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의 인문산책 당신의 그림자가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몇 해 전 모 지방검찰청의 한 검사가 바바리맨 노릇을 하다가 검거된 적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법과 도덕을 지키는 근엄한 검사님이 퇴근하고 밤만 되면 바바리맨이 되어서 여성들을 성희롱하는 너무도 어처구니없는 범죄를 저지른 것이지요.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이해하고 설명해야 할까요? 이 검사에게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자, 이분이 누구신지 아시죠? 서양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입니다. 우리는 흔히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말을 소크라테스가 한 것으로 알고 있으나 이는 델포이 신전 현관 위에 새겨져 있는 말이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원래 너 자신의 무지를 알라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서양 철학을 출발시킨 유명한 경구가 됩니다. 철학은 자신이 얼마나 무지한지를 인정하고 나서야 시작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의 무지를 깨우쳐주고 싶어 했습니다. 자신이 무지하다는 것을 알아야 겸손한 마음으로 진리에 대한 탐구를 시작할 수 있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소크라테스의 경구를 이렇게 바꾸고 싶습니다. 너는 너 자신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것을 알라. 너 자신에 대한 무지를 알라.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알고 있지 못합니다. 왜 제가 이 말을 하는지 이 그림을 보시죠. 우리의 정신은 의식과 무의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의식의 영역보다는 무의식의 영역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빙산의 일각이라고 하지요. 자, 의식이라는 것이 무엇이고 무의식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의식은 말 그대로 내가 알고 있는, 느끼고 있는 나의 의식입니다. 무의식은 내가 알지 못하고 느끼고 있지 못하는 나의 의식입니다. 의식의 중심을 흔히 에고라고 하는데요. 이 에고는 자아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나라고 하는 느낌, 다른 사람과 구별되는 나라고 하는 인물이 지금 여기 있다라고 하는 느낌과 의식이 바로 에고인 것입니다. 자아의 동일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십 년 전 나와 지금의 나가 동일한 인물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합니까? 바로 이 자아, 우리의 의식 속에 있는 에고의 역할 덕분입니다. 반면에 무의식은 그런 에고의 의식에 잘 드러나지 않는 의식입니다. 그러나 의식하고 있지 못하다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위 그림에서 보듯이 우리의 마음의 의식보다는 무의식이 훨씬 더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의식은 어떤 계기만 되면 불쑥불쑥 올라와서 에고의 상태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에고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에고의 행동과 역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놓고 보면 나는 내 자신을 다 안다라고 장담하는 것은 위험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다 안다고 지나치게 확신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히려 건강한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물음표를 던집니다. 내가 다 알지 못하는 나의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겸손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알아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로 계속 자신을 탐구해 나가고 자신 안에 있는 무의식적인 동기들을 파악해 나가 끊임없이 의식화시켜 나가는 것이 결국 인격의 성숙으로 이어질 것이라는 겁니다. 위에서 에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에고는 나는 나다라고 하는 의식, 내가 나라고 하는 인식하는 의식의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에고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나다라고 하는 정체성에 관한 의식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고의 역할 중 중요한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면, 페르소나를 쓰는 것입니다. 이 페르소나는 자신의 욕망과 세상의 요구 사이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지 생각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떤 모습으로 자신을 드러내야 하는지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흔히 가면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느낌을 강하게 받습니다만, 우리가 페르소나라고 하는 가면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대할 때나 친구를 대할 때 똑같은 모습일 수는 없습니다. 또 직장에서 상사를 만날 때와 집에 있는 배우자를 만날 때의 모습이 같을 수는 없습니다. 그에 맞게 적절하게 페르소나, 가면을 쓴다는 것은 그만큼 현실의 삶을 잘 적응하고 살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상황에 맞게 옷을 잘 맞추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전통적인 사회에서는 사회에서 요구하는 정체성이 비교적 단순하고 고정적이었습니다만은 복잡하고 다양한 역할들이 요구되는 현대인들에게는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에고, 즉 자아의 능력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페르소나와 관련되어서 이 페르소나에 상응하는 하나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림자입니다. 이 페르소나는 대부분 그에 상응하는 그림자를 만들어내더라는 것입니다. 페르소나로 인해서 어떤 자아가 억압되었다는 것이죠. 여기 아이 둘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어떤 장난감을 아주 재미있게 가지고 놀고 있는데 다른 아이가 그 장난감을 탐을 냅니다. 그래서 그 장난감 가지고 노는 아이에게 이렇게 요구합니다. 예, 그거 나 좀 가지고 놀자. 그 장난감을 가지고 놀던 아이는 갈등이 생기겠죠. 이것을 빌려주기 싫지만 또 빌려주지 않으면 나랑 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망설이던 끝에 장난감을 건네줍니다. 이때 이 장난감을 빌려주는 모습은 심리학적으로 페르소나라고 할 수 있겠지요. 그런 한편으로 이 아이는 장난감을 빌려주기 싫어하는 마음도 억누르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심리학적으로 그림자라고 합니다. 그림자는 분명 우리의 일부분인 것은 맞지만 우리가 마주하려고 하지 않거나 별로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는 부분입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의 모습을 우아하고 아름답게 꾸며서 멋진 페르소나, 가면을 쓰는 자기 연출을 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을 억압해야 하는지 모릅니다. 얼굴에 평소와 다른 화장을 해야 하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옷을 준비하고 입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장식품들을 걸쳐야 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에게 찬사를 받기 위해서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꾸미지만 그 우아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 유지하려다가는 그 스트레스 때문에 견디지 못할 겁니다. 그렇게 한껏 멋지게 우아하게 차려입은 모습 그대로 살 수는 없는 것이죠. 이내 그 모든 페르소나를 벗고 편안하게 일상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만큼 강한 페르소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듭니다. 그 부분을 관리하지 않으면 내면에 무거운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아가 특별히 어떤 페르소나, 특정 페르소나에 지나치게 몰입하는 일이 생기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남들로부터 과도하게 인정받기 위해서 어떤 특정한 정체성 또는 역할을 강렬하게 원해서 오직 그 페르소나, 그 가면만을 쓰기를 고집할 때입니다. 대개 이럴 경우 겉으로 드러나는 그 강렬한 페르소나 때문에 자아의 내면에 있는 무의식적인 그림자가 더 짙어지고 심리적으로 왠지 모를 무거움과 어두운 에너지가 무의식에 쌓이게 됩니다. 이 무의식 속 그림자에 신경 쓰지 않으면 이 그림자는 이내 심통을 부릴 수 있습니다. 종종 배우들이 개성이 강한 어떤 역할에 과몰입을 해서 그 역할이 끝났을 때 정신적 트라우마를 겪는 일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지나치게 몰입하다 보면 그 역할이 마치 자기 자신인 것처럼 착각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배역으로 넘어가기 전에 이전에 몰두했던 역할의 여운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애를 먹는다라고 합니다. 그런 일이 개인에게서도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이유가 되었건 특정한 페르소나를 마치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해버리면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쓰고 있는 다양한 페르소나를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진정한 자아를 찾아가는 것이 건강한 삶이라고 할 수 있는데, 삶의 그런 유연함이 사라지면서 우리 마음에 짙은 그림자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런 무의식의 영역으로 억압된 숨겨진 그림자가 그대로 그곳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계기가 되면 불쑥불쑥 올라와서 자아가 주도하는 삶에 태클을 겁니다. 일단 이 내면의 그림자도 하나의 감정 덩어리자 욕망 덩어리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루고자 합니다. 이 마음의 그림자도 내 자아의 또 다른 면들이기 때문에 이 그림자를 잘 상대해주지 않으면 어떤 때 억제할 수 없는 충동으로 작동해서 나를 파멸로 이끌기도 합니다. 위에서 바바리맨 노릇을 했다가 검거된 한 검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남들 앞에서는 그는 근엄한 검사입니다. 그의 페르소나는 젠틀하고 근엄했겠지요. 그런데 그 속에는 어느 순간부터 어두운 그림자가 지기 시작합니다. 낮에는 법과 도덕의 수호자인 페르소나를 쓰고 있지만 그 속에는 성적 욕망에 시달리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습니다. 남들의 눈빛이 없어지는 밤이 되면 이 검사님은 그 근엄한 페르소나를 벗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소설 지킬 박사와 하이드의 그 하이드처럼 이 무의식 속에 잠자고 있던 그 그림자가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주저없이 정장을 벗어버리고 바바리 코트 하나만 입고 거리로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경찰에 체포되어 그가 적용하던 그 법의 심판을 그가 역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한 외교관 출신의 지인이 병원에 입원하셔서 병문안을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평생 외교관으로 한번 흐트러진 모습조차 보인 적이 없었던 그분이 병상에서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험한 욕설을 쏟아내시더라는 겁니다. 육체가 무너지니 자아 속에 억압되었던 무의식의 그림자가 활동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뚜렷하고 분명한 페르소나 속에는 그만큼 강렬한 그림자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경건하고 도덕적이어야 할 성직자들이 뜻밖의 성적 스캔들에 시달리는 이유도 동일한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그림자를 잘 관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아가 자신의 무의식 속에 웅크리고 있는 그림자를 대면하고 그 그림자들이 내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어두운 그림자들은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또 다른 나입니다. 그 그림자도 내 자신인 것이죠. 그 그림자도 말하고 싶어하고 활동하고 싶어하는 인격적인 에너지들입니다. 그 그림자들을 지속적으로 무시하고 외면하고 억누르려고만 하면 어느 순간 우리의 에고의 벽을 뚫고 올라와 우리의 삶을 파멸시키고 우리가 힘들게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의식 속에 있는 그 그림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다정하게 말을 걸면, 그 그림자를 긍정적으로 해소하면 이 그림자는 나를 파괴하고 무너뜨리는 에너지가 아닌 오히려 창조적인 무엇인가를 생산해낼 수 있는 커다란 에너지로 바뀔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의식의 그림자에게 공격을 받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제라도 내 안을 들여다보고 그 그림자에게 말을 걸고 대화 나누는 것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의 또 다른 이름은 컴플렉스라고 합니다. 자, 다음 영상은 이 컴플렉스로 만나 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